읍내에 있는 농자 대상 농약 치는 거. 씨앗부터 각종 장갑, 쇠스랑 뭐 갈고리, 그 다음에 모종 심는 판, 새줄, 장화, 무슨 옷 같은 거. 쪼그리는 수확 바구니 앞치마, 어, 수확 바구니 앞치마도 있네요. 사람들이 뭘 많이 찾고 있습니다. 이것은 뭐 자바라 호스 같은 거네요. <clears throat> 이런저런 망부터 자루, 고추 건조포, 포대, 딸기 유인핀 나무. 아, 이거 좋습니다. 이거 하나 살까요? 딸기를 심었는데 이게 끝, 끝꽂이 해가지고 심으려니까 유인핀도 있네요. 물주입기 자동. 아, 이걸 하나 사야 되겠습니다. 여기는 각종 농약 같은 건가 봅니다. 여기 없는 게 없다더만 정말 살균제도 있고. <clears throat> 와, 병해충 진단 상담하는 곳 엄청 큽니다. 살균제, 살충제부터 시작해서 와, 살충제, 살균제 많습니다. 와, 여기는 농약 전문 상담사가 있어가지고 상담하고 주는데 그냥 이렇게 막 들어와도 되나요? 병해충 진단 상담도 하고요. 아, 소리 내는 독수리 새 쫓는 거 봅니다. 소리 내는 독수리. 물조루를 하나 샀습니다. 그래서 그냥 일일이 물조리개 들고 다니면 힘들고 이거 하나 샀습니다.